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11월 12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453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역대하 16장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16장 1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16장 말씀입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 같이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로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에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 어제 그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아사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어제 그저께까지 말씀을 보면 아사왕은 비교적 훌륭한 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그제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아사왕이 그 말년에는 참 온전하지 못했어요. 좋은 신앙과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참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앙적으로 완전한 신앙인이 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아, 내가 옛날에 잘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못해도 괜찮겠지. 혹은 이제는 내가 하나님 없어도 괜찮겠지. 이제는 믿음이 식어도 괜찮겠지. 그런 생각은 사실 대단히 위험합니다. 우리 사람은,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믿을 때부터 우리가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믿음과 그 신앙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자, 아사왕 제36년에, 그러니까 아사왕이 몇 살에 죽습니까? 41년, 그러니까 왕이 된 후에 41년째 죽는데 36년이니까 죽기 한 5년 전의 사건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비교적 많았을 때 그때의 사건인데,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공격해 왔습니다. 공격해 와가지고 굉장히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사가 과거 같으면 이렇게 다른 나라가 전쟁을 해오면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아사 왕이었을 텐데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지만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사 왕은 2절 말씀에 보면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 하닷에게 보내서 그에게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지 않고 아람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간구할 때 여러분 빈손으로 갈 수 있습니까? 빈손으로 못 가죠. 왕궁과 여호와의 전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왕궁 안에 은금, 또 하나님의 전 곳간에 있는 은금, 그 보물들을 다 모아다가 가지고 가야죠. 가지고 가서 뇌물로 내지는 뭐 조공으로 바치고 도와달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일로 말미암아서 아람 왕이 도와주기는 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다시 포기하고 전쟁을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선지자 하나니를 통해 가지고 아사 왕이 그 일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지적을 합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사람을 의지했느냐? 아람 왕 벤하닷을 의지했느냐? 뭐 앞으로는 또 전쟁이 없을 것 같으냐? 그 전쟁에서 또 사람을 의지하겠느냐? 그렇게 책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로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하매. 자, 이 일로 말미암아서 이제 왕이 그 행동에 대해서는 망령 때에 행했다. 자, 어찌 보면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아사 왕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합리적인 일을 했어요. 당연한 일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전쟁에서 우리가 질 것 같으니까 아람 나라에 가서 금은 보화를 가지고 가서 도와달라. 그래서 아람이 도와줘서 전쟁을 잘 막았습니다. 그 왕으로서 잘한 거 아닙니까? 예, 세상적인 왕으로 볼 때는 잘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는 부적절했다는 거예요. 부적절한 정도가 아니라 망령되이 행했다. 선지자 하나니가 망령되이 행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어렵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우리들에게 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래야 되는데 하나님에게 도움을 청하러 가지 아니하고 옆집에 혹은 뭐 친구 중에 부자에게 찾아갔어요. 아주 힘 있는 자에게 찾아갔어요. 권력 있는 자에게 찾아갔어요. 찾아갈 때 빈손으로 못 가죠. 곳간에 있는 은금을 가져다가 찾아가서 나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선지자 하나니가 말하는 망령되 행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먼저 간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줘요. 그 도움의 방법이 어떤 방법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주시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지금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위태롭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아람 왕을 마음을 움직여서 아람이 그냥 와서 도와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아람 왕한테 가서 은금을 들고 가서 도와달라 말할 필요도 없었고, 또 망령되이 행하는 하나님을 제쳐놓고 아람 왕에게 도움을 구하는 망령된 행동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요. 하나님은 지금도 있잖아요. 누굴 찾으신다고요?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은 아무에게나 베풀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베푼다고요? 하나님께 향하는 사람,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려면 전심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지, 권력 있는 이 사람에게 도움 청하고 돈 많은 저 사람에게 도움 청하고 지혜가 많은 저 사람에게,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 없다는 것 아닙니까? 아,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 없고 나는 저 사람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능력이 필요 없다는 사람에게 능력을 베풀겠습니까? 능력 베풀지 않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선지자 하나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전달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이라도 아사 왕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릎 꿇고 하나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순간적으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정확한 판단 못했습니까? 못했습니다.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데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했다면 그래도 괜찮았을 거예요. 그래도. 근데 요 하나니의 선지자 하나니의 이야기를 듣고 아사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10절에 보니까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자, 아사 왕이 선지자, 선견자 하나니의 말을 듣고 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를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백성 중 몇 사람을 또 역시 학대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 중에 하나니 선지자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하나니 선지자가 말했을 때 백성들이 맞습니다. 왕이여, 왕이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데모했던 백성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학대를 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듣기 싫다는 거예요. 선지자 하나니의 말이 듣기 싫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 싫다는 겁니다. 왜 듣기 싫습니까? 내가 한 일인데, 내가 왕으로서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거 잘못했다라고 하니까 아이고, 하나님 말씀도 이제 듣기 싫습니다. 그렇게 정말 파국을 치닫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일로 말미암아서 아사 왕은 그 인생 말년에 어떻게 됩니까? 12절에 보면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에게 구했더라. 그가 발에 병이 들었어요. 죽을 병이에요, 죽을 병. 뭐 학자들에 의하면 발이 썩어 들어가는, 발에서 썩어 들어가는 게 온몸으로 썩어 들어가는 그런 무서운 병에 걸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때라도 또 하나님께 의지해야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지어가지고 이렇게 발에 병이 나서 몸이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나를 좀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먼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구하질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을 그냥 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미.
그리고 의원만 찾았다. 야, 여러분, 우리가 아프면 의사를 찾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의사를 찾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감기가 걸렸다. 그러면 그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감기가 걸렸는데 하나님 꼭 낫게 해주십시오. 건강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어르신들 잘 아시지만 병원 가는 게 얼마나 싫습니까? 병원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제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다 싫어요. 자, 그 병원 가기 싫고 의사 만나기 싫으니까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coughs> 인생을 살아봐서 알지만 미국의 병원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유, 병 나으려고 병원에 갔는데, 물론 뭐 의사들이 병을 낫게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참 미국의 병원 시스템이 정말 가기 싫은 시스템이에요. 감기가 걸려도 뭐 한국 같으면 주사도 놔주고 뭐 항생제도 잘 주고 뭐 그러는데 미국은 굉장히 그런 것들을 잘 안 주죠. 뭐 그게 몸에 더 좋은지는 제가 뭐 의학적으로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감기가 걸려서 가도 있잖아요. 크게 뭐 하는 게 없어요. 의사가 이야기 들어주고 뭐 타이레놀 그냥 가서 사 먹으라 그러고 뭐 없어요. 그러니까 굳이 그냥 병원을 appointment 해가지고 appointment 하기도 힘든 거 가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몸이 빨리 낫게 해 주십시오. 또 감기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약 먹는다고 하루 만에 낫질 않더라고요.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 시간이 좀 지나서 내 몸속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내 몸속에 면역이 생기고 그 병을 쫓아내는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자연히 낫더라고요. 감기라고 하는 것은. 물론 뭐 그 외에 다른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고가 나서 넘어졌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야죠. 하나님, 이 사고로 말미암아서 뭐 제가 뭐 실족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큰 병으로 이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의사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우리는 1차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근데 아사 왕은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하지 않고 여전히 그는 자기 고집과 교만으로 조용히 그는 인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사 왕은요, 오늘 말씀 전까지, 그러니까 왕이 된 지 36년 그 이전까지는 훌륭한 왕이었어요. 어제 말씀, 또 지난 토요일 날 말씀 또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훌륭한 왕이었어요. 정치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솔선수범하고 모범이 되는 아주 그런 좋은 왕이었지만, 그러나 그 인생 말년에 죽기 5년 전에 그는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신앙적으로 타락했어요.
왜 이런 안타까운 왕이 되었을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신앙적으로 훌륭한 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의 조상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뭐 좀 좋은 왕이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물론 뭐 솔로몬 왕도 말년에는 좀 안타까웠지만 다윗 왕처럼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 의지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사 왕은 그 인생 말년에 가장 안타까운 결정을 하고 안타까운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이제 연세가 많은 분들 젊었을 때 신앙생활 잘했다고 그걸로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잘했지만 지금도 잘하셔야 돼요. 그때도 잘했지만 지금은 더 잘하셔야 돼요. 그게 진짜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그런데 아사왕처럼 옛날에는 잘했지만 지금은 뭔가 영적으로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타락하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그래가지고는 온전한 신앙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신실한 믿음이 변하지 않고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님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새날을 맞게 해주시고 이 새날의 첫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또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역대하 16장 말씀을 통해서 나이가 많이 들었던 아사왕의 노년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그가 과거 젊었을 때에는 정말 정치적으로도 훌륭한 왕이었고 백성들을 위하는 왕이었고 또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왕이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우상을 쫓아내고 온 국민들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선포하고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그런 좋은 신앙을 가졌지만, 그러나 인생 말년에 그가 변하고 타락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고 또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그 말씀이 듣기 싫다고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고 자신에게 죽을 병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 교만과 그 아집, 그 고집, 그것이 결국은 자신을 파멸의 길로 몰아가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것을 거울 삼아서 결단코 아사왕과 같이 이런 어리석은 행동과 결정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인생 말년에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버몬한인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이전의 신앙보다 지금의 신앙이 더욱더 훌륭한 신앙이 되게 하시고 이전의 신앙보다 지금의 신앙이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본이 되는, 귀감이 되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끝이 더 아름답고 끝이 더 훌륭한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일 성수 잘하게 하시고 말씀 생활 잘하게 하시고 기도 생활 잘하게 하시고 늘 찬송 가운데 기쁘게 생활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타 중인 성도들에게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기쁨 가운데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겸손한 마음으로 이 시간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배우자를 위해서 우리의 개인의 영적인 문제, 건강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성도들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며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믿음의 가정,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